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을 흔들다 하는 제목입니다. 성전을 흔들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이 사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해요. 공통된 관점에서 쓰여졌다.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요, 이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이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일주일 기간, 그 기간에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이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공적으로 사역을 3년에서 3년 반 정도 하셨는데 시작하는 시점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이 두 번이다, 한 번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뭐 정확하게, 그러니까 여러 주장들이 있어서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뭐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두 번이다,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한 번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다루고 싶은 것은 몇 번을 성전 청결 사건이 몇 번 있었느냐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뭐 그냥 그 정도에서 넘어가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은 왜 성전을 청결케 하셨는가, 여기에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또 이 사건이 왜 중요한가, 중요하게 다루기 때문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네 복음서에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왜 중요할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는 장면이 몇 군데 나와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화를 넘어서 좀 분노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나셨던 것일까? 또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화가 나실 만큼 어떤 잘못을 한 것일까를 우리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성전을 흔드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상한 행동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이 가까워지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특별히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평소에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 거주하는 사람들의 수는 약 3만에서 많게는 7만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 인구수가. 그런데 이 유월절이 되면 최소 20만 명 정도가 모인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놀랄 게 아니에요. 이 요세푸스라는 그 시대의 이 역사가가 있어요. 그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많게는 300만 명까지도 모였다고 그래요.
정말로 그 정도까지 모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최소 20만 명이라고 하지만 300만까지도 이야기하는 것 보면 뭐 200만, 100만, 200만 정도는 모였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돈을 벌 수 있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그럴 거예요. 뭘 팔면 좋을까? 뭘 하면 돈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여러분, 간단하게 숙식만 생각해도요, 여러분 평소에 한 7만 명인데 적어도 20만 명이고 많게는 그냥 조금 잘라서 많게는 100만 명이 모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숙식만 해도 그 돈이 얼마예요. 그렇죠? 이 성전 안에서도 이와 같은 수익 사업이 있었어요. 성전 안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가장 먼저 보신 것이 바로 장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볼까요? 14절 시작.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성전 안에 들어가셨을 때 보셨어요. 무엇을요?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보셨고 돈 바꾸는 사람들을 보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가장 먼저 예수님 눈에 들어온 것이 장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관광지나 큰 공원에 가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물건들을 팔잖아요. 근데 그런 물건을 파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왜 거기에 모였을까요? 많은 사람, 물건을 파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냥 생각하는 거예요. 돈이 되겠다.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들도 그곳에 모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아도 어느 정도 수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당시 성전에서 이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은요, 엄청난 수익을 얻습니다. 그 지정된 장소가 한 곳이었거든요. 그곳에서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며 예배 드릴 때 희생제물이 필요한데 그것을 다 준비해 가야 되는데 그것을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 되잖아요. 다 그곳에서 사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돈을 벌었을까요? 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또 이제 개인적으로 정말 깨끗하고 잘 키운 이 짐승, 소나 양이나 이 비둘기를 가지고 오는데 이 제사장들이요, 이런저런 이유로 자꾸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흠이 있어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그래서 다시 다시 새로운 희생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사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마 거기서 파는 짐승이 표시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사지 않으면 웬만하면 다 돌려보냈을 거예요.
또 먼 곳에서부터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먼 곳에서부터 짐승들을 끌고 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오면서 병들면 어떻게 해요? 상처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혹 병들고 상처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반복이 되었다면 아마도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가지고 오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아마 샀을 거예요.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 조금 비싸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샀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장면을 보시고 그들의 행동이 매우 이상하게 여기신 거예요. 아니, 왜 여기에서 장사를 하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에는 그들이 매우 이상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화가 나신 거예요. 16절 볼까요? 16절 시작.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사실 비둘기뿐만 아니라 앞절에서 이 소와 양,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지고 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의 집, 예배하는 곳이고 기도하는 곳인데 여기서 장사하는 것이 말이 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는 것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장사하는 게 왜 죄가 되겠습니까? 그건 범죄가 아니에요. 자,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어디에서 하느냐를 지금 문제 삼고 계시는 거예요. 어디서 장사를 하느냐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여기는 장사하는 곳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예배해야 될 성전에서 장사를 하니 예수님께서 화가 나신 거예요. 화를 넘어서 좀 분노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교회는 장사하는 곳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이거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교회는 장사하는 곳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교회는 장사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도 장사하는 곳이 될 수 있어요. 한 목사님께서 이 지역의 연합해서 이 부흥회가 이제 있었다고 해요. 이 지역으로, 그러니까 여러 교회들이, 이 지역의 교회들이 연합해서 부흥회를 하는데, 이제 한 설교자, 이제 그 부흥회에 초청된 설교자가 이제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복 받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잘 되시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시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사업이 잘 되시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같으면 지금 얼굴 표정이 아니에요. 성도들이. <laughs> 설교자가 여러분 잘 되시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멘! 막 이렇게 했죠. 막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설교자가 뭔가 해답을 갖고 있는 것처럼 묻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이 잘 되시길 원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듣는 성도들은 아멘 그러겠죠. 아멘, 아멘 그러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금액까지도 얘기하셨대요. <laughs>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께 이만큼은 드려야 됩니다. 금액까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역에 부흥회 할 때 가장 많이 헌금이 거쳐졌다고 해요. 여러분, 설교자가 무엇을 팔았어요? 하나님의 복을 팔았어요. 근데 문제는요, AS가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텐데 다 사업이 잘 됐을까요? 다 자녀들이 잘 됐을까요? 그럼 안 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목사님 찾아가지고, 아니 제가 헌금까지 했는데 왜 안 됩니까? 따지고 물어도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해결해 줄 수 없어요. AS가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한다면 교회가 장사하는 곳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팔아가지고 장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되고 싶으면 헌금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이거 장사하는 목사예요. <laughs> 혹 제가 실수로라도 <laughs> 그런 얘기를 한다면 저한테 지적해 주셔야 돼요. <laughs> 목사님 그런 실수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만약 교회가 이와 같다면 예수님은 이상하게 여기셨을 거예요. 마치 돈으로 복을 살 수 있는 것처럼, 돈을 내면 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럼 가난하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복을 받지 못합니까? 부자들은 복을 받을 수 있고 가난하면 복을 받을 수 없는 게 기독교라면 안 믿어야 됩니다. 그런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은혜를 받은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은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해서 복을 얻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돈을, 여러분 헌금을 많이 하면 복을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시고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15절. 15절 시작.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여러분, 그냥 이게 그냥 되겠냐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수님이 조금 화가 나가지고 여러분 왜 그러십니까? 뭐 이 정도 하셨겠냐는 거예요. 와, 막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채찍으로 이 짐승들을 쳐서 쫓아내시고, 이 짐승들이 여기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장소에 있으면 안 될 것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과격하게 행동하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이상한 행동을 그냥 넘어가지 못하신 거예요. 화가 나신 거예요. 그리고 분노하셨어요. 그리고 엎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흔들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 남성이 채찍을 휘두르면서 짐승들을 막 쫓아내고 있어요. 상을 뒤엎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있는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갑자기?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 하루 이틀 해왔냐고. 매번 명절 때마다 이러고 있었어요. 처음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 그곳에 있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상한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이 이상한 거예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이상한 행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저래? 아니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왜 엎고 그래? 지금 양쪽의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누가 이상한 거예요? 그 유대인들이 이상한 거예요. 그러나 그 유대인들의 시선은 누가 이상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상한 겁니다. 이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와 같은 영적 싸움을 계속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보여주시는데, 가르쳐 주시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이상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저래? 왜 저런 행동을 해? 뭐야? 그러나 예수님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바른 것이었어요. 올바른 것이었어요. 합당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었어요. 오히려 왜 저래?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이상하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다행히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이 구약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17절 말씀이에요. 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 말씀을 시편 69편 9절에 있는 말씀인데 볼게요. 시작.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이것은 다윗의 시예요. 다윗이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 대적들이 계속해서 공격해 온다는 거예요. 비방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은 성전, 하나님을 위해서 지금 열정이 불타오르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비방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겠다고까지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열정은 목숨을 건 것이었어요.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건 행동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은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을 버리신 거예요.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비그리스도인들의 눈에는 우리가 어떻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뭐 저렇게까지 살 일이야? 저렇게까지 빠질 일이야? 하고 이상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이상한 삶이 아니죠. 우리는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 보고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할 땐 지극히 평범한 거예요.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 볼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볼 때 우리의 모습은 이상한 행동일 수도 있겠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다. 너무 종교에 빠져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스러운 행동, 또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람들의 눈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전의 완성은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표적이라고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그 표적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해요. 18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님께서 짐승들을 쫓아내시고 상을 막 엎으시니까 유대인들이 묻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의미로 묻는 거예요. 무슨 권한으로 이 일을 하는 것인가? 권한이 있다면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당신에게 어떤 권한이 있는가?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 대제사장들이 이 성전을 관리하는 최고 책임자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당신은 대제사장도 아닌데 무슨 권한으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지 알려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대답을 하시는데 좀 수수께끼와 같은 대답을 하세요. 볼까요? 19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니, 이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런 거죠. 그래, 내가 보여줄게. 그러면 너희들이 성전을 헐어라. 그러면 내가 3일 동안 짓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헐 수 있어요, 없어요? 헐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46년 동안 짓고 있거든요. 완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46년 동안 짓고 있음에도 완공을 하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46년 동안 지금 짓고 있는데도 완공을 못했는데 3일 만에 어떻게 짓는다는 것이냐, 그것을 지금 유대인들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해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전과 그들이 말하고 있는 성전이 개념이 또 생각하는 지금 머릿속에 있는 이 성전을 그리는 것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하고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제자들까지도 그 당시에는 깨닫지를 못해서 그래서 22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제자들도 몰랐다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일으키리라 하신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몰랐다가 언제 알게 돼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아, 예수님은 이 건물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말씀하셨구나 라는 것을 제자들은 깨닫게 돼요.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아직 깨닫지 못했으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건물을 헐면 내가 3일 만에 내가 짓겠다, 다시 일으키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옆에서 들었을 거 아니에요. 제자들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 예수님 왜 그러시지? <laughs> 어떻게 3일 만에 짓겠다고 하시는 것일까? 아마 이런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왜요? 이해를 못하고 있었으니까. 깨닫지 못했으니까.
여러분, 이와 같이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이 학문들이 그래요. 예를 들어 법조문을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말도 어렵고 단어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또 의학이라든지 철학, 물리학, 여러분 들어도 좀 그게 뭐야 할 정도로 머리가 아플 만한 그런 학문들이 있어요. 그러면 읽어도 몰라요. 읽어도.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알아는 듣겠는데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누구든지 다 알아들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데, 예수라는 사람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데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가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구원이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구원은 지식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거예요. 지식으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 말씀이 매우 중요한데요. 21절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렇죠. 예수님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일으키리라. 그 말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전은 무엇이었어요? 46년 동안 짓고 있는 그 성전을 생각하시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서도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을 때도 이런 말씀을 하세요. 4장 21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 산에서도 말고 이 사마리아의 지역에서도 말고 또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닿을 수 있다는 겁니다. 건물 성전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빠진 건물 성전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는 교회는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웅장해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 그 예배는 죽은 것과 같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없는 성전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당시 헤롯이 짓고 있었던 그 성전, 46년 동안 짓고 있었잖아요. 결국 80년 동안 짓게 됩니다. 그리고 완공이 돼요. 80년 동안. 그런데요, 80년 동안 지었잖아요. 그리고 6년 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다시 무너지게 됩니다. 인간이 쌓아올린 것은 모두 허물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하게 지었어도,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인간이 쌓아올린 것은 허물어질 수밖에 없다. 예수님 없는 인생은 아무리 화려해도 무너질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 없는 인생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으로 쌓아져가는, 예수님을 통해서 쌓아져가는 이 인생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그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을 흔드신 이유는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사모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흔들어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사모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가는데 자꾸 딴 길로 가려고 한다면 우리 마음을 좀 흔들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구원의 길, 믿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또 인간의 힘으로 인생을 쌓아 올리고 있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인생을 쌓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걸 사모해야 돼요. 얼마나 자기 힘으로 스펙을 쌓고 자기 힘으로 성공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쌓는 것은 결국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인생을 쌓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지어져 가는 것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